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플 현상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리플 0.8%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금일 1.5% 정도까지 밀렸다가 좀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 일단 현 상황은 큰 이상은 없습니다. 지금 이 하락에 대한 부분도 결국에 어제 상승에 대한 조정 정도의 형태이기 때문에 큰 이상은 없고, 일단 좀 중요하게 바라보셔야 될 점은 이전 저항이었던 2.22달러 부근 오전에 시도를 했지만 한 번 더 뚫어내지 못하면서 지금 해당 추세까지 내려온 상태입니다. 내려왔지만 아직까지 이탈이 나오지 않았고 상승 추세 자체가 가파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이런 식으로 빠지는 그림보다는 내려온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다시 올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으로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그 관점이 변함이 없습니다. 어제 실패는 했지만 결국에 이 눌림에서 재차 다시 올리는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 이유는 여기서 상승 각도를 강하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해당 부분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승 각도가 깨지는 지점은 이 저점에 대한 구간에 이탈이 나왔을 때 적어도 해당 구간에 이탈을 시켜줘야 이 각도가 깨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깨졌을 때는 이런 식으로 쌍풍 형태로 빠지면서 해당 구간까지, 해당 추세까지 retest를 만들 수가 있겠죠. 이 저점 이탈 전까지는 언제든 회복이 가능한 그러한 강한 상승 각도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그림보다는 결국 2.3부터 채널 상단 부분을 뚫어낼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현재 상황 계속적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나왔던 이 돌파 실패에 대한 부분은 부정적이지만 이건 단기적인 부분이고 큰 부분에서 이 중단기적인 추세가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상쇄시켜 버릴 수 있는 충분한 매수세가 붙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핵심 내용이고 현재 상황을 가장 정확하게 바라볼 수 있는 관점이 아닌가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 일단 이번 영상도 이렇게 좀 핵심 내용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